승기천변에서 세계 물의 날 기념 행사가 열렸습니다. 이천십이 년 인천 마이스 활성화의 날 행사가 열렸습니다. 인천 에스케이와 한화의 프로야구 시범 경기를 영상뉴스로 전해드립니다. 삼월 삼십일 minttv 뉴스 시작합니다. 첫 소식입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유엔에서는 세계 물의 날을 지정했는데요. 전 세계에서는 매년 주제를 바꿔가며 이를 기념하는 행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인천에서도 물의 날 기념 행사가 열렸는데요. 이혜진 기자가 행사 소식 전해드립니다.
많은 시민들이 승기천변에 모였습니다. 모두 제이십 회 세계 물의 날 기념 행사에 참석한 사람들입니다. 세계 물의 날은 매년 삼월 이십이일로 해마다 주제를 바꿔가며 기념 행사를 진행하고 있으며 올해는 기후변화로부터 안전한 물이라는 주제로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우리 시도 이천십이 년 행사 주제를 기후변화로부터 안전한 물로 정하고 날이 갈수록 그 중요성이 높아지고 있는 물에 대해서 우리 후손까지 안전하게 물려줄 수 있도록.
이번 행사에서는 그동안 물 절약과 물사랑 실천에 적극적으로 노력해온 공무원과 민간단체 등 유공자에 대한 표창을 수여했으며 물사랑에 관련된 다양한 사진도 전시해 시민들의 관심을 이끌었습니다. 또한 행사 끝에는 시민들과 관련 단체가 함께 하천변에 쌓여있는 각종 폐기물을 수거하는 등의 정화 활동을 펼치면서 물과 하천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minttv 뉴스 이혜진입니다.
문화체육관광부에서는 올 한 해를 한국 컨벤션의 해로 지정했는데요. 이에 따라 인천시도 마이스 산업의 발전 방향에 대한 구체적 방안을 제시하기 위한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우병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인천도시공사가 한국관광공사와 공동으로 이천십이 인천 마이스 활성화의 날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문화관광부에서 지정한 이천십이 한국 컨벤션의 해를 맞아 지역 마이스 업계 간의 네트워크 구축과 관련 산업 정책의 대안을 발굴하기 위해 마련된 것입니다.
본 행사는 이천십이 년 지역 마이스 산업 활성화 순회 설명회의 두 번째 행사로서 인천 지역 마이스 업계, 학계 및 관련 기관 관계자들이 인천 지역 마이스 산업 활성화에 대해 다 함께 고민하고 협력 기반을 가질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인천은 대한민국 최대의 근대 역사문화 자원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천국제공항과 인천항 등 다양한 교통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 마이스 산업을 활성화시키기에 유리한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전문가들은 현재 지적받고 있는 마이스 연계 관광 프로그램 부족 문제와 지자체 차원의 원스톱 지원 체계를 해결하면 인천이 현재 국내 일 위를 달리고 있는 서울과의 격차를 금세 좁힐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minttv 뉴스 오병민입니다.
봄이 다가오면서 본격적인 프로야구 시즌도 함께 돌아왔죠. 한 해 동안 프로야구 경기만을 학수고대했던 팬들에게는 기쁜 소식일 텐데요. 문학경기장에서 열린 인천 에스케이와 한화의 프로야구 시범 경기, 오늘의 영상 뉴스입니다.
Paper bags and plastic hearts, all our belongings in shopping carts. Goodbye. Well, we got one more night. Let's get drunk and ride around and make peace with an empty town. We can make it right. Throw it away, forget yesterday. We'll make the great escape. Won't even work they say. Don't know anyway. Watch it burn, let it die. 'Cause we are finally free tonight.
오늘의 단신입니다. 인천시가 청소년을 위한 국제기구 설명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청소년이 갖고 있는 국제기구에 대한 의식을 확대하기 위해 마련됐으며 인천 지역의 고등학교를 순회하며 향후 다섯 차례 이상 더 가질 예정입니다. 송도 미추홀타워의 공정무역 가게인 나눔카페가 문을 열었습니다. 기존 인천터미널 대합실에 자리 잡은 일 호점에 이어 두 번째로 세워진 것으로 자신의 컵을 가져와 음료를 담아갈 경우 가격을 할인해주는 환경보호운동도 함께할 계획입니다. 인천도시철도 이 호선의 공사 구간 중 서구에 위치한 대인고 삼거리에서 검암 사거리까지 약 일 킬로미터 구간의 차량 통행이 통제됩니다. 시간은 오는 사월 일일 오전 일곱 시부터 다음 날 새벽 세 시까지며 우천시 일정이 조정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월 삼십일 minttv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